스킨십을 좋아하는 남자친구. 처음으로 고등학생 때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게 되었어요. 하루하루가 행복했죠. 100일이 되고 데이트를 하면서 반지를 만들었어요. 다음날 남자친구에게 문자가 왔어요. 미안해. 일어나 보니까 반지가 사라져 있었어. 저는 괜찮아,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. 그리고 반지를 바라보면서 아쉬워했죠. 다음날 남자친구가 데이트하자고 했어요. 반지에 대한 일은 잊고 데이트를 하던 중 남자친구가 땡땡아, 난 사실 스킨십을 좋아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. 저는 당황했죠. 어, 그래? 우리 back hug까지 하지 않았나? 나는 스킨십을 더 하고 싶어. 그러니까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 해? <laughs> 저는 당황한 나머지 미안해. 너도 알다시피 나는 처음으로 사귀는 거라 미안해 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. 남자친구는 웃으면서 장난이야 라고 말했어요. 남자친구가 집에 데려다주고 집에서 생각했죠. 계속 만나도 괜찮을까? 다음날 일어나서 문자를 보니 남자친구에게 긴 문자가 왔어요. 헤어지자고 말하는 건 아닌데 요즘 답장하는 것도 느리고 뭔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. 정말로 나를 사랑해? 물론 고등학생이니까 공부도 중요하지. 하지만 공부보다 나를 더 생각했으면 좋겠어. 나도 이런 문자 보내기 싫었는데 이러다가 내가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서 문자를 보내는 거야. 이 문자를 보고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. 이번 시험이 첫 시험인데 이번 시험만 끝나면 마음껏 놀자. 하지만 시험 기간이 오면 또 기다려야 하잖아. 처음에는 좋겠지. 나중엔 똑같은 상황이. 시험 기간은 이해해주라. 하지만 그 이후 남자친구는 계속 자신만 봐주라는 식으로 문자를 보냈어요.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너 설마 나랑 헤어지고 싶은 거야? 라고 말했고 몇 분 후에 문자가 왔어요. 헤어지자. 나 사실 나쁜 남자야. 마음껏 욕해도 돼. 사실 스킨십이 더 하고 싶었어. 그렇게 헤어졌어요. 다음날 남자친구의 프로필을 보니 땡땡이랑 청혼 중이라고 뜨는 거예요. 양다리였다는 사실을 헤어지고 나서 알게 되었죠. 이렇게 첫사랑이 끝났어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댓글 달아주세요.
여러분의 사연을 읽어드립니다.